안녕하세요. 육 개월 일만 킬로 보증해드리는 세이프식스 가입업체 차인시대입니다. 더불어 보증수리를 맡기셨을 때 차량이 없어 불편하신 고객님들을 위해 일 일 삼만 원, 최대 육십만 원까지 교통비 지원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은 이천만 원 초반에 구매할 수 있는 더뉴 그랜저IG 추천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찍고 있는 촬영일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사일이고요. 현 시점 저희가 있는 수원 지역에는 오백구십사 대의 더뉴 그랜저IG 중고차가 판매 중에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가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입니다. 더뉴 그랜저IG 가솔린 이 점 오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십 년 사월에 등록되어 있는 이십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팔만 칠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더뉴 그랜저IG 같은 경우에는 오 년에 십만 제조사 보증 가능하기 때문에 해당 차량 내년 사월 이십팔일까지 제조사 보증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판매금액 이천이백칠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외관 블랙바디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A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열 시트 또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핸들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팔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앞좌석 양쪽 모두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더뉴 그랜저 아이지는 버튼식 기어 노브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차선 이탈 센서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습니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같은 경우에는 상단에 카드를 꽂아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삼십 퍼센트 남아 있고요. 휠 같은 경우 휠기스, 약간의 휠기스 있지만 전반적으로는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케이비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팔만 칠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내년 사월 이십팔일까지 제조사 보증 가능한 차량입니다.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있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두 번째 차량 더뉴 그랜저IG 가솔린 이 점 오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십 년 사월에 등록되어 있는 이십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육만 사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또한 내년 사월 십사일까지 제조사 보증 가능한 차량입니다. 판매금액 이천삼백삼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외관 블랙바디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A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열 시트 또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핸들엔 에이에스씨씨 들어가 있습니다. 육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버튼식 기어노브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앞좌석에는 양쪽 모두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고요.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신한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육만 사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내년 사월 십사일까지 제조사 보증 가능한 차량입니다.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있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도어 두 군데 단순 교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뒷도어 두 군데 단순 교환 들어가 있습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 올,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세 번째 차량 더뉴 그랜저IG 가솔린 이 점 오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십 년 오월에 등록되어 있는 이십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칠만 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또한 내년 오월 이십팔일까지 제조사 보증 가능한 차량입니다. 판매금액 이천삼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외관 화이트 바디 들어가 있고요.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열 시트 또한 사용감 거의 없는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핸들엔 에이에스씨씨 들어가 있습니다. 칠만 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버튼식 기어노브 적용되어 있습니다. 차선 이탈 센서 들어가 있고요. 앞좌석 양쪽 모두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고요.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같은 경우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케이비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칠만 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내년 오월 이십팔일까지 제조사 보증 가능한 차량입니다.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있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단순 교환은 없으나 도어와 쿼터 패널에 판금 작업이 들어가 있습니다. 교환은 없는 차량이고요. 판금 작업만 들어가 있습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네, 다음 차량 더뉴 그랜저IG 가솔린 삼 점 삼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삼 점 삼 등급입니다. 이십 년 일월에 등록되어 있는 이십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오만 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내년 일월 이십삼일까지 제조사 보증 가능한 차량입니다. 판매금액 이천사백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외관 블랙바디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시트 사용감 거의 없는 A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열 시트 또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핸들엔 에이에스씨씨 들어가 있습니다. 오만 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앞좌석 양쪽 모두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어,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빌트인 캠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빌트인 캠 추가된 차량입니다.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습니다. Around, around view 시스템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계기판 모니터, 전방 카메라 역시 잘 나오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케이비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오만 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내년 일월 이십삼일까지 제조사 보증 가능한 차량입니다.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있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프론트 휀다 단순 교환 한 군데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네, 마지막 차량 더뉴 그랜저IG 가솔린 이 점 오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십 년 오월에 등록되어 있는 이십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육만 천, 육만 천 킬로미터, 육만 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또한 내년 오월 이십칠일까지 제조사 보증 가능한 차량입니다. 판매금액 이천사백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외관 다크 그레이 색상 들어가 있고요. 시트 사용감 거의 없는 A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열 시트 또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핸들엔 에이에스씨씨 들어가 있습니다. 육만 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앞좌석 양쪽 모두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휠에는 약간의 휠기스 있지만 전반적으로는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현대해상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육만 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내년 오월 이십칠일까지 제조사 보증 가능한 차량입니다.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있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네, 이것으로 이천만 원 초반에 구매할 수 있는 더뉴 그랜저IG 추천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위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구매하실 때 할부 구매 가능하시고요. 운행하시던 차량 있으시다 대차 구매 가능하십니다. 또한 지방에 거주하여 방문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탁송거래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차인시대는 더 많은 차량들, 가성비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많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